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유단자 급수읽기 실력을 위한 사활맥점 시리즈 오늘 마흔아홉 번째인데요. 자, 일단 요 제목으로 시리즈는 오늘, 오늘까지로 하고 마감하겠습니다. 사용했던 책이 다 끝났고요. 그리고 첫 회에 어, 이십 문제를 했기 때문에 사십구 회까지 이제 오백 문제를 채웠으니까 제목 좀 바꿔서 이제 비슷한 수준을 갖고 또 다른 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자, 흑선으로 백돌을 잡으러 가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가장 단순하게 두는 수는 여기를 단수 치고 있는 수일 텐데요. 자, 이때 백이 이렇게 빠지게 되면 여기 끼우는 수가 안 되죠. 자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예, 백돌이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수는 그렇다면 여기를 먹여치는 수를 생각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백의 응수가 따는 수와 여기 있는 수 두 가지인데요. 있는 수부터 보게 되면 자, 여기를 한번 들어가고요. 막을 때 먹여치는 게 단수가 돼서 딸 수밖에 없죠. 이렇게 찝히면 잡힙니다. 그리고 여기서 백이 대책이 없죠. 이렇게 두더라도 이 단수는 별로 무시해버리고요. 여기를 단수 치고 이으면 됩니다. 따는 건 의미가 없죠. 자, 그래서 거슬러 올라가서 여기서 여기, 여기를 있는 수는 백이 금방 죽었고요. 따야 될 텐데 그때 이렇게 치봤습니다. 여기를 이어야 되겠죠? 역시 여기도 이런 수선을 밟으면서 옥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양은 여기를 먹여치는 수로 간단하게 잡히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모양을 볼 텐데요. 일단 여기가 그 수처럼 보여서 여기를 먼저 찌르기가 쉬운데요. 찌르면 받겠죠. 자, 그리고 치중을 갑니다. 그러면 백으로서는 흑으로 <clears throat> 백이죠. 백은 이렇게 막는 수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먹여치는 수가 있을 법한데요. 물론 따준다면 또 먹여쳐서 문제가 될 것 같지만 별 문제가 되지 않죠. 이것만 안 따면 됩니다. 여기만 이으면 되죠. 이거 따는 게 의미가 없죠. 아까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여기 이으면은 아까 이 모양이었기 때문에 환경 모양으로 얘가 잡혀 있습니다. 여기 집이 나니까 사는 모양이 되죠. 자, 그래서 현재 이 모습에서 여기를 두고 여기를 두는 것은 백이 막는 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실패입니다. 저게 일종의 백의 약점을 없애준 꼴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냥 치중을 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받아준다면요. 율로 단수를 치고 이건 딸 수, 이을 수밖에 없죠. 자, 이 모양은 여기를 붙이는 수가 있죠. 자, 차단하게 되면 끼워서 자충이 됐기 때문에 들어오지를 못하죠. 잡힙니다. 그러면 여기를 따야 되는데 여기를 잇게 되면은 여기 집이 안 되죠. 자, 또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더라도요. 그냥 여기를 찝으면 되겠습니다. 뭐 그냥 여기 이어도 되겠네요. 어차피 집이 안 되죠.
자, 그렇다면 여기 이 번으로 막는 수는 안 되니까 백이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여기를 잇고 이걸 끊어준다면 이렇게 해서 환격으로 잡는 걸 노리는데요. 자, 이때는 여기를 미리 끊지 않고요. 한번 찌르고 막을 때 들어갑니다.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 장면에서 여기 놓는 사람은 없겠죠. 이렇게 놓게 되면 잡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요 모양은요, 얼핏 보면은 여기를 궁두를 줄여놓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이것이 이제 그 백의 약점을 없애는 대단한 악수가 됐고요. 그냥 들어가서 막으면 단수치고 붙이는 수로 여기가 집이 안 나고, 그렇다고 이제 이렇게 두는 수는 그때 들어가서 이렇게 알기 쉽게 잡을 수가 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양인데요. 아, 요 모양은 좀 흑백이 바뀌었네요. 요 모양은 백이 둘 차례입니다. 자, 흑이 둘 차례면 너무 뻔하죠. 자, 일단은 흑이 이제 손을 뺀 장면으로 볼 수 있을 텐데요. 여기를 두는 수는 먹여치고 딸 때 단수를 치면 여기 있지를 못하죠. 약점 때문에. 세 점을 따내는 모양이니까 쉽게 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랑 이제 비슷한 개념인데요. 여기서 백의 어, 이 흑을 잡을 수 있는 수, 수법은 여기를 두 점으로 들어가는 수입니다. 자, 이거 착수금지니까 못 놓고요. 따야 되는데 이제는 보이실 겁니다. 먹여치는 수가 가능하죠. 이 수 때문에 지금 여기를 이룰 수가 없죠. 이걸 딸 때 이걸 따게 되면은 이게 옥집이니까 잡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수는 보자마자 이렇게 먹여쳐서 이을 수가 없는 걸 이용해서 또 먹여치는 수로 옥집 만드는 테크닉이 있던 문제였고요. 자, 밑에는 어떨까요? 자, 밑에는 이제 흑번으로 바꿔야죠. 자, 밑에는 여기를 찝는 수는 <clears throat> 여기를 가만히 있게 돼서 보시면은 이렇게 넣으면 따면 그만이죠. 곡사구 모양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백이 살았죠. 이 수가 악수죠. 그럼 어떻게 돼야 될까요? 자, 그렇다고 뭐 이런데 단수 치는 수는 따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치는 것도 이렇게 따버리면, 아니죠, 아니죠. 이렇게 치는 수는 요걸 따면 되죠. 요걸 따버리면 얼핏 보면 이렇게 자충이 되는 것 같지만 이게 한 점을 따내버리니까 뒷수가 빕니다. 어떻게 흑이 할 방법이 없습니다. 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자, 요것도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백의 응수가 요걸 따는 수부터 한번 보면요. 자, 얼핏 보면 맛보기처럼 보이지만 요 두 점으로 나가는 게 선수입니다. 전체가 단수에 걸렸죠. 요거를 딸 때 여기를 찝으면 여기 집이 안 돼서 잡혔죠. 또 요 장면에서 여기를 따게 되면요, 비슷합니다. 여기가 나가는 게 선수죠.
여기를 이쪽이나 이쪽이나 돌을 따게 되면은 결국 이 자리에 흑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옥집이 되죠. 그래서 이 모양을 보시고서는 딱 보자마자 이걸 먹여치는 수가 떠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면 여기 들어가는 거 선수로 옥집. 그리고 이걸 딴다면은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비슷하죠. 역시 이걸 따든가 이걸 두 점 따든가 해야 되는데요. 뭐 어떤 짓을 하더라도 여기를 찍게 되면 옥집이죠. 자, 그래서 두 문제 모두 비슷하게 먹여치는 수를 이용해서 상대방 돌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모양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모양인데요. 자, 이것은 자, 이런 식으로 두어서는 여기를 이렇게 둬버리기 때문에 집이 안 나죠. 여기를 두면 이렇게 둡니다. 여기를 두면 이렇게 하고 끊으면 이어서 있더라도 한 수 빠르죠. 백이 네 수고 뭐 많이 빠르네요. 두 수가 더 빠릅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먼저 교환하는 건 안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여기를 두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둬버리면 여기를 젖히더라도 이때 끊는 건 안 되지만 이렇게 두는 수가 있겠죠. 자, 여기, 아, 그냥 젖히면 되죠. 아, 젖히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내려가서 뭐 이렇게 젖히더라도 이렇게 맞게 되면 어, 이제 끊더라도 이제 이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 어딘가 놔야 되는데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 백돌이 잡히죠. 자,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는 이걸 젖히면 되겠고요. 자, 원래는 이렇게 해서 뭔가 자충을 이용한 풀이가 자충을 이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단수가 됩니다. 이을 때 그냥 이을 수가 있죠. 이쪽은 뭐 어차피 수상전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그렇다면 이렇게 나가는 수는 어떨까요? 자, 나가는 수는 이렇게 맞고요. 이 내려가는 게 의미가 없죠. 끊어버리면 잡힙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서 수를 내려는 건 안 되고요. 자, 한눈에 들어오는 급소가 이곳입니다. 이렇게 받으면 이게 선수죠. 이을 때 살고요. 그렇다고 이제 이쪽을 뭐 이런 식으로 받으면요. 이때는 이렇게 뚫고 올라오는 게 수가 되죠. 양쪽 맞보기입니다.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요 정도 될 텐데요. 그렇다면 자, 아까와는 달리 이때는 수를 이쪽으로 메꾸죠. 이을 때 나와서 끊게 되면 이제는 수상전이 역전이 됐죠. 내수 세수고 여기도 한 점 빠졌기 때문에 또 한 수 더 추가시켜주면 이거 흑이 빠릅니다. 그래서 이 백돌이 잡히게 되죠. 따라서 결국 여기 치중 왔을 때 백으로서는 어쩔 수 없이 뒤로 물러서는 정도가 되고 흑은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집을 내고 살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문제 또 흑이 둘 차례인데요. 자, 뭔가 여기 부분에서 수가 나야 됩니다. 그렇죠? 두 점을 따는 게 선수가 됐던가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놓고 치중 왔을 때 이거 따는 게 선수가 되면 됩니다. 근데 지금 먹여쳐서 아무것도 안 되죠. 자, 그래서 요 따는 수를 선수라고 해서 조작을 할 텐데요. 자, 이렇게 끼우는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끼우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받아준다면요. 이때 가만히 막고요. 그러면 치중 오겠죠? 자, 이때 이렇게 끊는 수를 한번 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요거를 이걸 따주면 젖혀서 넘어가죠. 못 잇고 이렇게 되고 딸 때 먹여친 건 받아주고요. 뒤에서 아무리 조여봤자 수상전이 안 되죠. 흑이 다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럼 푼 것 같이 보이는데요. 자, 이때 여기서 이렇게 치중 오고 끊었을 때 백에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죠. 자, 여기 있는 것은 한 점을 잡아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렇다고 이걸 따는 게 선수가 되긴 하는데 백이 됐다라는 걸로 해소를 했기 때문에 역시 아무것도 안 되죠. 이건 잡혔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두는 수는 그냥 이어서 역시 아무것도 아니죠. 이렇게 두더라도 아니죠, 아니죠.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죠. 이렇게 두면은 이게 선수고요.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가 있네요. 먹여칠 수가 없죠. 그냥 빠져버리면 되니까. 이거는 어차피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이쪽 두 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쪽과 수상전이 안 되죠. 자, 그런데 이렇게 젖히면요, 백이 또 이렇게 놓는 수가 있습니다. 자, 끼우면요, 이렇게 놓으면 아까랑 똑같아졌죠. 얘도 백이 흑의 연결을 차단하고 백돌을 잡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충 급소가 보일 텐데요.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이곳이 급소입니다. 있는 수는 막는 게 선수라서 금방 살고요. 이렇게 둔다면, 자, 요 교환을 해놓은 상태에서는 이렇게 두고요. 잡으러 오면은 이렇게 찝는 수가 있죠. 자, 못 막죠? 여기 있는 정도인데 이렇게 되면은 아까 봤던 모양이 나오죠. 아이고, 이거 뭐죠? 이거를 따고 단수 있고 먹여치고요. 놓을 때 이게 해봤자 아까 봤듯이 뒤쪽에 수가 더 흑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걸 막지를 못하는데요. 그럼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렇게 둡니다. 자, 잡으려면 치중을 와야 될 텐데요. 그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뒤로 불렀습니다. 잡으려면 여기까지 와야 되죠. 근데 이렇게 끊어버리면 여기가 공비가 두 개가 비어있기 때문에 세 점이 잡히고 백돌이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여기를 둬서 연결하는 수와 여기서 집는 수를 맛보기를 하면서 살 수 있는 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사활보다는 약간의 그냥 수를 내는 문제인데요. 자, 이 모양은 예를 들어서 끝내기 삼아 본다면 이렇게 붙이고 단수 쳐서 이렇게 이제 귀를 줄이는 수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애초에 흑의 모양에 비하면 백의 허술한 모양에 비해서 너무 수가 조금 났습니다. 자, 이 모양은요. 그렇다고 이렇게 두는 수는 안 되죠. 수상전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잡혀버리면 뭐 사활과도 관계가 없고요. 집으로도 많이 손해를 보게 됩니다. 자, 이건 여기를 빠지는 게 급소가 되겠고요. 백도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문제는 오히려 흑의 입장보다 백의 입장에서 묘수가 나오는 문제인데요. 자, 흑은 이렇게 젖힐 텐데요. 막으면 단수 딸 때 쭉 빠져서 여기를 두더라도 여기를 두게 되면 단수를 먼저 잡히게 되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두더라도 역시 젖혀버리면 양쪽을 못 들어가죠. 양자충으로 잡힙니다. 자, 그렇다면 요 젖혔을 때 백의 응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수가 여기를 이렇게 막는 수입니다. 자충을 이용해서 사는 문제인데요. 자, 흑은 이건 나갈 수는 없고요. 그렇다고 여기 단수 치는 것은 따냈을 때 이곳과 이 먹여침이 맞보기죠. 촉촉스로 잡히게 됩니다. 먹여줄 틈이 없죠, 흑이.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은 어쩔 수 없이 여기 단수를 쳐야 됩니다. 따게 되면 일로 빠지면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도 만약에 먼저 빠지는 수는 다, 아이고, 먼저, 왜 이러죠? 마우스가 걸렸네요. 먼저, 먼저 빠지는 수는 이렇게 집을 내버리니까 살고요. 그리고 젖힐 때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서 백이 이제는 막을 수가 있죠. 요거를 희생을 했기 때문에 흑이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없죠. 따는 정도인데요. 요거를 따고 흑은 있고, 요렇게 해서 이것이 서로 간의 최선의 결과고요. 백은 조금밖에 살았고 흑은 이쪽을 백도를 따냈기 때문에 집으로 이득을 보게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요 빠지는 수도 중요했는데요. 젖혔을 때 백이 이렇게 키워서 버리고 이렇게 해서 귀를 살려내는 수법도 익혀둘 만한 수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 했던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역시 이것도 끝내기 문제인데요. 흑이 둘 차례입니다. 이 두 점을 살릴 수는 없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보통 흑으로서 뭐 이런 식으로 끝내기를 하기가 쉬운데요. 이런 식으로 끝내기를 하기가 쉬운데, 이게 추후에, 추후에 여기 이제 먹여치는 패감, 패가 있기 때문에 이 패는 백이 부담이 하나도 없죠. 조금 불만입니다. 자, 그래서 어디가 급소일까요? 찾아야 될 텐데요. 자, 여기가 급소가 됩니다. 차단했다가는 이렇게 돼서요. 이것은 이쪽에 좀 큰 패가 나죠. 어차피 세 점은 잡는, 잡, 버리는 상태였기 때문에 조금 집으로 손해를 보더라도 패를 만들어내면 이거 백이, 어, 흑이 이득이죠. 그래서 백으로서는 패를 피할 방법을 찾아야 될 텐데요. 이렇게 하면 그냥 넘어가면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놓는다면은 살짝 젖혀봅니다. 역시 막는 것은 이렇게 해서 패가 되겠죠. 그리고 이 패는 부담이 가기 때문에 결국 여기서 백은, 아, 이걸 먼저 하겠네요. 단수를 하나 쳐놓고 이렇게 막겠습니다. 그때 이렇게 살짝 젖혀보는데요. 자, 여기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받았다가는 이렇게 해서 큰 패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백은 물러서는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흑은 이렇게 뒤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자충 때문에 백이 여기 있지를 못하고 결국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는데요. 이렇게 처리가 된다면 아까 패맛이 남았던 모양과 천지 차이죠. 자, 그래서 이것은 이 두 점을 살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놓고 백이 이렇게 하면 역시 마찬가지 이렇게 하면 그만이고요. 만약에 이렇게 놓는다면은 살짝 젖히는 수까지 둬서 결국 패의 부담을 느낀 백이 후퇴할 때 이렇게 해주면은 끝내기를 꽤 많이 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역시 사활보다는 끝내기 관련된 문제인데요. 자, 요것은 이제 쉬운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쉬운 내용인데 많이 실수하는 건데요. 보통 이러면 비마를 많이 가죠. 이렇게 놓고 이런 식으로 자, 선수 끝내기에서 좋아할 수가 있겠는데요. 잘 보시면 여기 흑이 한 집이 있고요. 여기, 여기까지 세주면 백집이 여덟 집입니다. 그러니까 백과 흑 간의 집이 팔 대 일로 백이 일곱 집 많은 상황이죠. 자, 이것은 잘못된 수법입니다. 두 집을 손해봤는데요. 자, 아까 이 그림 백이 일곱 집 많았습니다. 정수는 여기를 붙이는 수입니다. 이렇게 결국 이런 식으로 교환이 될 거고 결국 여기까지 흑이 선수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된다면은 아까, 아까는 백이 일곱 집이 많았는데요. 지금 보시면 백집은 일곱 집인데 흑집이 두 집이 됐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백이 다섯 집이 많습니다. 아까 차이랑 여기 한 집과 여기 한 집 차이가 있죠. 그래서 여기 백이 흑, 흑의 입장에서는 요 이 선을 붙이고 여기 상면에서는 여기를 붙이고 받을 때 젖혀 있는 끝내기를 하는 것이 그냥 비마 가는 것보다 두 집 이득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모양 보시면 여기 한 집 더 들어왔죠. 흑이 한 집 줄었죠. 그래서 항상 이런 모양을 만나시면 여기를 붙여야 됩니다. 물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이럴 때 이게 두 점 잡히는 게 별거 없어 손을 뺄 수가 있어서 비마까지 가야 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 정확한 것은 이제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고 여기만 본다면 여기만 본다면 비마 끝내기는 두 집 손해입니다. 붙이는 게 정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모양 보겠습니다. 이거 그냥 이렇게 축으로 잡으면 그만인 것처럼 보이는데요. 자, 문제는 이렇게 축으로 잡을 때 이쪽으로 단수를 칩니다. 따는 것은 여기를 막고 이을 때 이렇게 잡히게 되면 결국 이런 모양으로 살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좀 조금 궁색하게 살았죠. 이걸 보시면은 결국 이 모양은 백이 어, 흑이 단수를 치고 뭐 이 장면에서 단수를 치고 이렇게 뒀다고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집이고요. 백집이 네 집이니까 흑집이 세 집 많은 모양인데요. 여기도 한 집이 더 있으니까 흑집이 두 집 많다고 봐야 되겠네요. 여기 다섯 집에 다섯 집이니까 몇 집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집이고요. 여기가 다섯 집이니까 두 집이 많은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여기는 단수 치는 게 정수가 아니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두는 게 정수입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은 그때 이제 이렇게 두는 거죠. 아, 하나 이걸 안 봤네요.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는 수는요. 이렇게 놓고 막을 때 단수 치고 이렇게 하고요. 여기 껴붙이는 수는 세 점 먹으니까 안 됩니다. 어, 이런 수가 그 맥점으로 작용하는 문제들이 있어서 무심코 갖다 놓기가 쉬운데요. 세 점 잡히면 아무것도 안 되죠. 자, 여기는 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단수를 쳐서 이쪽 공배를 다 메꿔 놓고 이렇게 젖혀버리면 양자축으로 못 들어오죠. 여기도 못 들어가고 여기도 못 들어갑니다. 뭐 이런 어딜 하나 먹여치더라도 반대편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이건 전체가 다 잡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양에서는 여기를 한 칸 뛰는 수를 둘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백도 뭐 나가는 정도겠고요. 그러면 이렇게 막고, 자, 이 장면에서 중요한데요. 이 장면은 백의 단수를 이렇게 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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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고 이렇게 젖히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 사 번 돌이 잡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모양은 단수 치는 수는 악수입니다. 집이 손해죠. 그냥 뭐 치중 가야 됩니다. 자, 흑으로서는 뭐 이렇게 뒀다가는 이렇게 해서 두 점이 잡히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선수를 잡, 아, 선수가 아니죠. 또 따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할 때는 있는 게 가능하고요. 굳이 두 점을 줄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결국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 그럼 아까 비해 뭐 세보지 않아도 흑집이 훨씬 많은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얼핏 이게 안 보일 수가 있는데요. 여기를 두고, 아이고, 저기 왜 이렇게 됐죠? 자, 여기를 두고 요 모양, 백의 입장에서도 이런 거는 여기를 치중가는 게 급소고요. 이을 때 젖히게 되면 이렇게 돼서 요 사 번 돌까지 살려올 수 있는 모양이니까 이 모양이 서로 간에 최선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동안 오백 문제 정도 만들어서 책과 더불어서 있는 교재에 있는 문제들과 한번 쭉 봤는데요. 자, 이 시리즈는 여기까지 마치고 또 비슷한 내용의 수준의 문제들을 또 다른 이름 붙여서 또 계속 어, 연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합니다. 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